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기독교 월간지 기독교대한성결교회 기관지 활천. 한국 기독교 잡지의 역사이자 자부심. 이제 사중복음으로 물든 활천의 100년 역사를 돌아봅니다. 1907년 시작된 동양선교회 복음전도관. 전도와 복음집회로 30여 개 복음전도관을 설립했지만 성결의 복음을 알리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에 이명직, 이명헌, 최성모 목사는 1921년 3월 교역자 간담회에서 잡지 창간을 결의하였습니다. 마침내 1922년 12월 활천 창간호 탄생. 하지만 활천이 100년의 세월을 이어오기는 절대 쉽지 않았습니다. 일제는 활천의 지면 축소를 강제했고 검열제를 시행했습니다. 또한 전쟁과 황도를 선양하는 기사를 거부하자 6개월간 정간 처분을 내렸습니다. 결국 활천은 1942년 12월 1일자로 폐간되고 말았습니다. 1945년 광복, 그 이듬해인 1946년 1월 활천도 복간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1950년 한국전쟁 당시 활천 발행인 박현명, 주필 이건, 편집주무 김유연이 납북되는 어려움을 겪습니다. 또한 1960년대 한국성결교회는 분열의 아픔을 겪었고 양쪽 모두 활천을 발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활천은 이 모든 시련을 극복하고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잡지로 그 정통성을 유지하며 성결교회의 입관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1992년 활천사를 설립하고 독자적인 운영체계를 갖추며 한 단계 성장합니다.
활천이 100년을 이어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성결인들의 기도와 후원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활천은 한국 사회와 교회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활천은 성결교의 살아있는 샘이고 세상을 살리는 샘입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활천이 귀한 사명 잘 감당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강산이 10번 바뀌는 세월을 이어온 잡지, 살아있는 샘을 의미하는 활천. 사막과 같은 한국 사회와 교회에 활천이 맑은 샘으로 넘쳐 흐르기를 소망합니다. 활천을 읽다, 100년을 담다, 성결로 물들다. 활천.